럭셔리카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자동차의 꿈이 화려한 현실로 이어지는 곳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가장 호화롭고 강력하며 감탄을 자아내는 모터홈 버스를 소개합니다. 바로 전혀 새로운 2026 현대 리갈 라이너 모터홈 버스입니다. 이 차량은 Royal Black, Chrome Red의 숨막히는 색상 조합으로 선보이며 단순한 모터홈이 아닙니다. 이는 바퀴 위의 궁전이자 기술의 정수이며 웅장함으로 새롭게 정의된 자유의 상징입니다. 최상의 여행 경험을 원하는 이들을 위해 설계된 리갈 라이너는 현대의 RV 럭셔리 라인업 중 진정한 보석이며 이동하는 모든 여정마다 위엄 넘치는 평온함을 선사합니다. 처음 마주하는 순간부터 2026 리갈 라이너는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Royal Black 컬러는 깊고 광택이 뛰어나 거울처럼 빛을 반사하며 chrome red 악센트는 날카롭게 차량 전면을 가로지르며 전기적인 대비 효과를 선사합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은 외관 전체에 걸쳐 조화를 이루며 고속도로, 캠핑장 또는 고급 RV 리조트 어디서든 주목을 받습니다. 풍동 실험을 통해 다듬어진 곡선과 정밀하게 맞물린 패널로 구성된 거대한 차체는 공기역학적인 지능을 드러내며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전면 full LED 조명 클러스터는 고휘도 DRL과 다중 빔 adaptive 헤드램프를 포함해 도로를 밝히는 동시에 멀리서도 단번에 알아볼 수 있는 signature 라이트 패턴을 연출합니다. 길이 약 45피트에 달하는 리갈 라이너는 현대에 강화된 모노코크 섀시 위에 구축되어 구조적 강도와 안전성을 제공하면서 진동을 줄이고 주행 품질을 향상시킵니다. 항공 등급 유리로 제작된 거대한 전면 유리는 곡선 지붕과 매끄럽게 연결되며 운전석에서 파노라마 view를 제공합니다. 측면에는 자동 수납식 파노라마 window가 탑재되어 있으며 자외선 및 열 차단 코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섬세한 크롬 프레임 마감, 전동식 side step, LED 조명 입구, 그리고 자동 전개되는 계단은 탑승을 하나의 연극처럼 연출합니다. Chrome red 악센트는 사이드 스커트와 휠 아치까지 이어지며 22인치 프리미엄 알로이 휠은 satin black 마감과 red caliper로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비주얼을 자랑합니다. 우아한 외관 아래에는 진정한 괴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거대한 12리터 V8 터보 디젤 엔진은 650마력 이상과 2400Nm의 엄청난 토크를 발휘합니다. 첨단 12단 자동 변속기와 overdrive 및 파워 모드가 결합되어 이 엔진은 대륙을 가로지르는 장거리 주행도 우아하게 소화합니다. 지능형 구동 시스템은 전자식 주행 안정성 프로그램, 경사로 하강 제어, torque vectoring, 능동 후륜 조향을 포함하여 이 거대한 차량이 좁은 코너에서도 민첩한 움직임을 보일 수 있게 해줍니다.
전체 차축에 적용된 에어 서스펜션 시스템은 구름 위를 떠다니는 듯한 승차감을 제공하며 노면 충격을 흡수해 실내의 평온함을 유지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는 순간 이것이 단순한 모터홈이 아님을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이곳은 이동 가능한 맨션입니다. 입구는 광택 있는 원목 바닥과 모션 감지 및 시간에 따라 반응하는 LED 무드 조명으로 환영합니다. 내부는 모든 디테일이 정교한 수공예의 결정체입니다. 라운지에는 이탈리아산 수제 가죽 리클라이너가 배치되어 있으며 모두 전동식이고 마사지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중심에는 77인치 접이식 8K OLED 디스플레이가 있으며 보스 애트모스 사운드 시스템이 입체적 사운드를 제공하여 영화관 수준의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실내 전체는 3중 음향 차단 패널로 방음 처리가 되어 있어 고속 주행 중에도 거의 무음에 가까운 정숙함을 유지합니다. 모든 창문은 전동 블라인드와 함께 햇빛에 따라 자동으로 변하는 전자식 tinting을 지원합니다. 주방 공간은 마스터 셰프의 꿈을 실현합니다. Full size 인덕션 레인지, convection 전자레인지, 스마트 냉장고, 식기세척기, 자동 에스프레소 머신까지 갖추고 있으며 브라질산 쿼츠 조리대, LED backsplash 조명, 로즈우드 캐비닛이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현대 스마트 홈 인터페이스와 통합되어 음성 명령이나 터치 스크린으로 조명, 온도, 가전 상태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주방 반대편에는 6인용 formal dining 공간이 있으며 회전 가능한 캡틴 스타일 의자와 온열 및 냉각 기능이 탑재된 실제 유리 테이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차량 중앙에는 private study 및 office suite가 있으며 접이식 dual 모니터, 지문 인식 금고, 고속 위성, Wi-Fi 라우터, 방음 파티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버튼 하나로 조용한 휴식 공간 혹은 비즈니스 허브로 전환됩니다. 뒤쪽으로 이동하면 master suite가 나타납니다. 알칸타라 마감의 king size 침대, 자동 조절 매트리스 기술, 충격 흡수형 하단 수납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Headboard는 customizing 가능한 무드 조명으로 뒤에서 은은하게 빛나며 천장에 설치된 프로젝터는 가상의 별이 쏟아지는 밤하늘을 연출해줍니다. 마스터 욕실도 압도적입니다. 무드 조명과 아로마 테라피가 탑재된 rain shower, 자동 비데 및 자가 세정 기능을 갖춘 스마트 변기, 대리석 이중 세면대, 골드 마감 수전이 조화를 이룹니다. 전기 수건걸이, 바닥 난방, 음성 반응 조명이 내장된 전신 거울까지 스파 수준의 환경이 제공됩니다. 내장 제습기와 공기 정화 시스템은 항상 신선하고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제거합니다. Master suite 옆에는 서랍식 머피 침대가 있는 2차 침실이 있으며 낮에는 소파로 변형되어 손님이나 어린이에게 적합합니다.
이 공간에는 미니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독립된 온도 제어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양방 사이에는 지문인식 잠금 장치가 있는 custom walk-in 옷장, 보석 서랍, 조명식 옷걸이, 슬라이딩 다리미 station이 배치되어 있으며 벽과 바닥에 숨겨진 수납 공간도 디자인을 해치지 않고 실용성을 더합니다. 리갈 라이너의 운전은 말 그대로 초현실적인 경험입니다. 조종석은 미래지향적 wraparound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21인치 디지털 클러스터, 증강현실 HUD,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추적 보조, Surround view 모니터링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자 및 조수석은 에어컨, 열선, 12방향 전동 조절, 메모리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디지털 코파일럿 어시스턴트는 실시간 내비게이션, 날씨 정보, 차량 상태 데이터, 스마트 음성 명령을 제공합니다. 전력 인프라 측면에서는 roof에 설치된 태양광 패널이 최대 2.4kW 발전 60kWh 용량의 리튬이온 배터리에 저장됩니다. 이 배터리는 실내 전자기기, HVAC, 주방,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의 전력을 공급하며 레벨 2 충전 및 디젤 발전기 백업을 지원합니다. 이 시스템은 일반적인 부하에서 최대 72시간 off-grid 운영이 가능합니다. 현대의 스마트 에너지 관리 소프트웨어는 자동으로 전력 사용, 태양광 충전, 발전기 순환을 조정합니다. 주차 시 리갈 라이너는 경험형 공간으로 변모합니다. 후면에는 전동식 patio deck가 확장되며 방수 야외 가구, 전동 어닝, 내장 스피커, 야외 요리 공간, 방수 55인치 디스플레이가 포함됩니다. 별 보기, 영화, 파티에 최적입니다. 내장형 차고는 자전거, 전동 스쿠터, 아웃도어 장비까지 수납할 수 있으며 고압 세척기와 유틸리티 싱크도 내장되어 있어 외부 활동 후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은 최고 수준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표준 에어백, ABS, TCS, EBD 외에도 후방교차 충돌 방지, 사각지대 view 모니터, 보행자 감지, 자동 화재 진압 시스템, 긴급 제동 지원, 첨단 야간 투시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고강도 강철 프레임과 다수의 레이더 센서가 상시 주변을 감지하며 현대의 원격 모니터링 시스템은 스마트폰의 실시간 경고, 도난 감지, GPS 추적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가장 특별한 기능 중 하나는 concierge AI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사용자의 취향을 학습하고 정비 스케줄을 관리하며 날씨에 따라 최적의 캠핑 장소를 추천하고 입장 전에 조명과 온도를 설정하고 심지어 다음 목적지까지 식료품을 주문해 줍니다. 말 그대로 언제 어디서나 고급 호텔 컨시어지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2026 현대 리갈 라이너 모터홈 버스 Royal Black Chrome Red는 단순한 모터홈이 아닙니다. 그것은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자유, 럭셔리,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을 상징합니다. 이 차량과 함께라면 단순한 이동이 아닌 그 자체가 삶이 됩니다.
대륙 횡단, 장기 여행 또는 풀타임 모빌 라이프스타일까지 리갈 라이너는 이동의 기준을 우아함, 파워, 편안함으로 새롭게 정의합니다. 오늘 The Luxury Cars 채널에서 2026 현대 리갈 라이너 모터홈 버스의 독점적이고 심도 깊은 리뷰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엔지니어링과 우아함의 걸작에 감탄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다음번에도 전 세계의 가장 놀라운 차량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그때까지 풍요롭게 살아가시고 대담하게 꿈꾸며 우아하게 운전하세요.